아, 근데 이게 말이 안 된다. 어떻게 이거를 못 먹냐 진짜. 아니 이거 연막 이거 그대로 이으면 되는데. 아니 여기서 뭐 하냐고 지금. 뭐, 뭐 하는 거야 이거. 뭐 하는 건데 이게. 아니 너 연막 세 개 있으면은 저 돌 돌 쪽으로 시야를 가린다. 에라이. 아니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. 너, 너 능선에서 뭐 하는데 도대체. 잡고 나서 그냥 오른쪽으로 연막 있고 아래 단차 가가지고 얘한테 북 가면 되잖아. 뭐 하는데 도대체. 와 진짜 개답답하네.
근데 저 팀한테 뭐라는 거 좀 아깝긴 하다.
아니 사장! 네.
지금 포기하면 삼콩.
지금 포기하면 진짜 나 아, 아 오케이.
지금 포기하면 삼콩 봐준다.
나 이 점 오 콩 반만 받을게. 나 타짜 마인드로.
아니 근데 박사장 잘해줬냐? 아니 아니 저 박사장이 좀 불안하네.
배그 마지막 접속일 구월 이십이일. 괜찮아?
어 얼마? 야 되네?
그래 그래
괜찮겠네?
아니 근데 너 끝방 가야 되는데 괜찮아?
그래. 무슨 소리야?
너는 존나 오늘 개꿀인 게 뭔 줄 알아? 아니 후가 존나 못해. 너 그냥 돈 복사야 오늘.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나 어, 후 걸리면 그냥 돈 꼬라라 그냥.
한 판 컷 내자 그냥 사십 점.
오케이. 대건 내가 발로란트 죽이고 왔다.
<laughs>
이겼어?
졌어? 같은 팀으로 죽였어?
아 확인. 어그 있다. 내 핑 어그.
어 확인했어.
나 먹을게 그냥.
응, 응. 형이 먹어. 나 갈 준비 됐고.
가자.
응.
이게
빨리 와줄래? 그럼 대건이 십 분째 조는 중.
어?
찌로리는 아직 안 왔어? 부상 여기 떨궈놨으니까 한 개 처먹고 타 이년아.
존나 상남자다.
징징거리잖아 자꾸. 징징거리는 안 좋아. 빨리 처먹고 타라고. 야 타라고 일단.
빨리 롤이 시무르게 하지마. 장난이야?
시무룩해 하지마.
음.
장난 아니야 난.
응.
아니 땡땡이 오빠 나랑 순수킬 내기 할래?
니 혼자 해.
하지 마.
음.
나 안 할 거니까.
<laughs>
<laughs> 니 혼자 해.
<laughs>
<laughs> 나 할 생각 없으니까 니 혼자 해.
어.
할 거면. 야 청소기 귀찮으니까 니가 쏴. 로리야. 사람 만나면.
음, 오케이.
내가 다 튀어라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너한테 양보하는 거야. 박사장이랑 나 탈게.
응, 다 내릴게.
너, 너 왜 내려?
저거 혼자 타야 돼.
아,
그래.
근데 이거 괜찮다. 짧게 짧게 그냥 빨리빨리 하는 거. 저격도 좀 덜하고.
그 운차이긴 해. 근데 이연치라서.
약간 롤랜드 느낌 맞아 이게. 짧게 짧게.
뭐 하는 거야?
쓰레기집 있다 이거. 조심해.
음.
<laughs>
브리핑 좋다.
음, 브리핑 깔끔하다. 음. 내도 따라갈게. 웃지마. 진지하다 우리.
우리 도로를 탈 것 같은데 한 몇 몇, 몇 팀? 오십구 명이나 살았어 이 도로. 여기로 안 오면 미나스 쪽 가는 거밖에 없는데.
응.
차소리 차소리
어, 먹다가
사슬 사슬 사슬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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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바뀌겠어 바뀌겠어.
난 바퀴 바로 깼어.
밖에 깼어 밖에 깼어. 내리라고 이 새끼들아. 브리핑 어땠어?
하하하하.
여기 올 것 같다는 브리핑 어땠어?
와우.
바퀴 어땠어?
오도
대훈아 브리핑.
브리핑 지렸어. 바퀴
미쳤는데?
그러니까
끼는 거 어땠어?
어.
밖에 는 개지렸어.
<laughs>
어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.
이거 타야
<gasps> 이번엔 버스야, 버스. 어떡해.
가득이야?
존나 씹가득 그냥.
이거 오십구 명이나 여기 올 수밖에 없다니까 진짜.
진짜 탱탱이 형 깨부는 지렸다 일단.
아, 근데 에라자르 도로 타고 갈 수도 있긴 해.
아니야 온다 온다 온다.
기다려봐. 내가 쏴 하면서 하나, 둘, 셋. 아!
와!
아, 와,
아!
<laughs>
아!
아, 맛있다.
맛있다.
존나 맛있다.
맛있다.
맛있다. 버스라 그냥 쌌어 이건.
잠깐만. 버스 폐차하고 올게. 기다려.
음, 오케이.
또 올 것 같은데.
아쉬울 게 없다. 이미 너무 배불렀어.
사십사 명인데 한 팀도 도울만도 한데 가도 될 듯? 나 디엠알 없어, 사장아. 편하게.
아, 보인다.
너가 해.
오케이. 여기서 할게.
어.
하나 더 기절해?
오케이.
나이스.
연막이라 그냥 안전하게 폭 가도 돼. 이쪽 면에
어,
음, 폭 갈 거야.
붙어서.
포카 포카.
사 번 가서. 내가 다 봐줄 수 있는 각이야.
음.
다른 한 번 더 기절.
다시 이제.
너 이거 피하면 레드 존 인정이야? 피해봐 이 새끼.
아, 좋아.
라스트 하나야, 라스트 하나.
라스트.
피해봐 이 새끼야.
나이스.
나이다.
야, 이거 진짜 잘하면은 끝낼 만도 하겠는데, 진짜? 십칠 킬?
아, 오케이.
돌산 서클만 안 뜨면 할만할 듯.
이제 자기 장사 할 것 같은데? 아니, 뒤로 떨어지겠다.
아, 존.
나이스.
아, 진짜 너무 아쉽다. 근데 사장이랑 뭐 롤이 안 죽었어도 끝낼 수는 없었을 것 같아가지고 별로 차이는 없는 듯? 응.
죽어도 안 죽어도 뭐 차이는 없긴 해.
어, 사십 점은 어차피 못했을 것 같고. 그러니까 사장하고 롤이 안 죽어서 삼십일 점인데 뭐.
아, 후사리 주는 거야?
그래 봤자. 어, 어, 보인다 앞에.
어디가 이 미친 새끼야. 야야, 차고에 사람.
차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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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고.
차고 작업하자 이러면 나 차고 세트했어.
차고에 사람.
왜 일로 가?
우리가 어그로 끌어줄게.
야,
눕힐 수 있겠어?
사장이가 붙어주는데?
옥상 개피야?
어, 수류탄 쿠킹했다. 불 맞았을 것 같은데 한 마리?
하늘 같은 이자리야?
폭 갔어, 폭 갔어. 여기.
옥상에 있어.
어.
병원에 쏜다?
천천히 하자. 병원, 병원 가.
하나 옥상에.
쭉 와볼래?
어. 거실에 성공 갔어. 아, 킬 뺏겼다, 씨발이야.
내가 킬 뺏겼다. 하디.
기절이야, 기절.
어.
옥상에 있어 하나. 하나 옥상.
낙하 몰라.
다 옥상에 있는데.
낙하 몰라?
옥상에 옥상.
와봐 와봐.
가는 중.
대거리 따라가달래.
어이.
응.
다음.
가봐, 가봐.
아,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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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.
아, 불 받았다.
걔 끝났다.
죽었나?
옥상 끝, 옥상 끝. 병원이 존나 싸 미친 새끼.
디비에스 누구야?
야, 디비에스 쐈는데? 우리 일 층 조심해봐.
디비에스 우리 아니야? 야, 우리 좀 왔다. 아.
우리 일 층 조심해봐. 그러니까.
내 문 앞에 여기 핑?
야, 나 화염병 맞았다. 씨, 잠깐만.
오른쪽.
나, 나 죽어. 아.
사운드를 아무도 못 들은 거야?
근데 디비에스 사운드 듣긴 했어. 그래서 대원이가 말했는데 너 일 층에 있어가지고 죽, 죽고 시작했어. 좀 꼬이긴 했다.
디비에스 그래서 누구냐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.
지자!
아깝다.
행복했다.
오케이, 고생했어.
음.
야, 대건아, 내가 오더 나쁘지 않았지?
좋았어 좋았어.
영혼이 없는데? 뭐야 이거?
대건이 성 나갔다 지금. 대건아, 전판에 잊어줘.
응?
나 한 번만 더 믿어줘.
응?
응, 왼쪽 총이야.
제발 쳐, 제발 쳐, 제발 쳐.
여기, 여기.
어디 내렸어 애들?
일 번에서 폭 날라오긴 했던 것 같아 나.
일 번?
응.
어, 나한테 복 들어왔거든.
아 있다, 보인다 보인다. 여기 여기 사 번. 사 번 쪽 담디 조심해봐.
어,
둘이다, 둘.
어.
내 쪽 둘이야.
야, 글로 하나 더 간다. 로리야. 하나 더.
하나 더.
옆으로 쳐줄게 이거 내가.
오른쪽으로 해볼까 이거? 대건아?
잠깐만.
언니 아까 나, 나 보여줬잖아.
오케이.
일 번 쪽에 하나 있어야 되거든?
음, 어.
오른쪽으로 애들 데리고 가서 해봐야 돼.
와볼래?
오, 오른쪽으로? 어.
응.
내가 먼저 몸 갈게.
음, 가봅시다.
땡전이 안 왔다. 우리 둘이 갈게 일단.
나 가고 있어.
딱 아래 붙어있는 거만 줘.
응,
이, 이거 조심해.
아, 앞에.
끝났어.
나이스. 나 안쪽으로 갈게.
음.
응,
먼저 가줄래? 오른쪽 갑니다 계속.
나 두 핑만 먹을게.
봐봐.
보이는 거 없다.
응, 멋있다. 응, 멋있다.
없는 듯? 대건아 계속 갑니다.
응.
얘네 다 저 열두 시 라인에서 계속 싸우나 봐.
응. 웨이라인에서 싸우고 있는 거야.
앞다개비 째줄게. 올라가봐.
아,
너무 앞에 왼쪽
불리해 보이면 푸시
보인다, 보인다. 앞에 보인다.
보이긴 한데 안 쏠게 일단.
안 가도 돼. 어.
음, 너네 쏘면 내가 쏠게.
앞에 따개비 있는 거야?
어, 이 번 있어. 이 번 정확히.
나 하나, 둘, 셋 다 가능하긴 해.
어, 어. 하나 둘 셋 하면 말해.
어, 이 번.
말해줘.
어, 하나 둘 셋.
어, 하나, 둘, 셋.
나이스.
어떨게, 나 이거 로리한테?
앞에, 앞에까지 밀어봐.
왼쪽 아래.
담벼락, 담비.
오른쪽 하나 더 붙는다.
얘 핑?
이거 무리 안 할게.
야, 아까 따개비 푸시 가도 내 피일이야.
힐 하나 갖고.
담벼락 있다는 애 어디 간지 알아?
주황ping 있어.
왼쪽, 왼쪽. 여기 기절이야?
아직 담에 있어?
핑 있다? 핑 있다. 핑 있다.
어.
어. 이 번 기절 아니야?
확킬이야 이거.
이번 기절이야? 몰라. 아, 기절이다. 기절이다.
오빠가, 오빠, 오빠 포커스.
이번 기절이야. 어.
아, 내 앞에 있다. 내 앞에 있어. 내 앞에 있어. 사 번.
어, 확인했어. 언니 나 있어. 뒤에 있어. 뒤에 있어.
어, 이거 무리 안 할게.
천천히 해. 이러면 여기서 천천히 할게. 내 왼쪽 있어.
나 오면 갈게. 간다 되구나?
어.
응.
있다. 앞다기.
오른쪽 아래.
어.
핑 하나 갈게, 핑 하나 갈게.
필이야?
끝났고 이거 아까 어 로리
그 안쪽에 더 있었어. 어, 땡전이가 말한 거.
야, 핑, 핑, 핑.
그 삼 번에서 더 뒤로 땡 좀 몰라.
어, 아, 이거 너무 위험하다.
뭐 하나 까고 갈게.
음.
앞에 사운드 있는 듯?
알수.
나이스! 우리 킬 많이 먹었다. 내
맛있다.
테이고 치고 not bad.
거 킬 다
차고로 모여 파밍 끝내면서.
어때? 오늘 폼?
삼 연패 할만해?
뭐야?
미안.
할만해는 도대체 뭐니?
나 걸어가는 거 좋아해.
나도. 나 수영하는 거 좋아해.
나 다시 차 타는 거 좋아해.
이거 나,
걸어와.
아니야 미안.
나도, 나도 차 타는 거 좋아해.
미안. 다리 아파.
<laughs>
살짝 의심했다.
<laughs> 좋았어.
어, 살짝만. 야, 뒤차 뒤차. 대건아 메인도로 따라 양용이 온다.
어, 어, 어,
헤헤헤헤. 어.
양용이랑 포니
어, 어, 어.
가자, 가자.
잡을 거지. 뒤에 뒤에 포니도 있어.
어.
땡지 삼 번 타라.
어, 삼 번 탔어. 너가 이 번에.
돈이 해우소 세웠고.
세운 거 몰라.
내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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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어.
내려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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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봐.
양용이도 세웠다.
어.
걔 기절이야, 걔 기절이 하나 기절이야.
왼쪽으로 살짝 벌려.
나 왼쪽으로 살짝 벌릴게.
양용이 뒤에 둘.
양념 탔어.
둘 다 탔다. 양용이 꼈어. 나이스, 꼈다.
나 양념이 아래 껴있어. 그럴 거야?
내려 이 미친 새끼야. 이걸 안 내리니. 똘 출연.
땡전이 연막 괜찮아? 여기 권총 연막도 있고.
어, 나 연막 열 개.
어, 열 개? 어, 좋은데?
얘들아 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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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<laughs> 뭐야. 아.
어, 어.
야 다시 하도 끌까 되거나? 내가 끌게.
안 끌어도 될 것 같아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껴, 껴!
껴껴.
고고고고!
껴.
다음!
내 왼쪽 앞에 보급 떨어졌는데 보급 윗능선에 사람 있다. 나 계속 따라와 볼래?
응,
부시에 누워있는 거 조심.
응.
아 있다. 부시에 누워있다. 부시에 누워있잖아.
어디?
죽여 죽여.
어디?
앞에 아프시 아프시.
어디 아프시?
여기 오른쪽.
아, 여기 앞에 이거?
이, 어, 이 앞에. 그렇지.
아.
으쌰 이 새끼.
와, 이거 어떻게 봤어, 사장아?
매의 눈으로 봤어.
자리 잡으러 가자. 하정 쪽으로 다시 갈게.
오케이.
제발 기절캐. 핑파이 있다, 그리고.
하나 먹어.
하나 먹었고.
나이스.
기절 될 정도로 보면 안 돼?
내 거 하나 뺏었나?
나이스. 어? 삼 킬 떴다.
뺏었어, 뺏었어.
일단 삼 킬?
어.
하나 남았어. 오른쪽에 답이다 이거? 맞지?
응, 오른쪽에 있답이야.
우리 위에 딱 걸쳐가지고. 대건아 네가 찼어? 우리가 연막으로 할게.
응?
내가 왼쪽 끝까지 닫을게, 하나니까.
응?
내가 조끼 없어서 사장 오빠도 빼갖고 해주면 좋아.
일 번에 있는 거지?
아, 일 번까지는 안 벌린 거야.
야, 앞, 앞에 연막까지 띄웠다, 사 번 연막.
그리고 하나 오른쪽으로 돌았다. 여기 돌.
형 쪽에 있어?
어, 아예 내 쪽에 있는지 없는지 몰라. 바위까지만 먹어놓게. 근데 안 먹, 안 먹어.
없는 것 같아.
없는 것 같아.
둘이야?
사 번 바위 둘에 왼쪽 하나야 그러면.
왼쪽을 먼저 할까? 아니면 어떻게 할까?
아, 일 번에 아직 있다.
그냥 in circle 하면 될 듯?
확인.
아, 안 죽어. 나 괜찮아.
연막 다 뿌려봐.
아, 아, 이게 왜 죽어?
앞으로 연막 이어볼래?
아,
까줘야 돼.
아, 아,
야 오른쪽. 아이고야 그만 그만.
살릴 수 있냐?
살려봐.
연막 뿌려봐. 연막 이어줘야 돼 얘들아.
나 연막 없.
아,
야 그냥 있는 거 다 써.
다 쓰는 중, 다 쓰는 중.
와, 나.
아, 나도 죽었다.
왼쪽 기절이야?
오른쪽 하나 있다. 내 나무.
아 아깝다.
아, 까비.
앞에 연막이고 그냥 폭 작업하면 되는데.
어, 뛰어온다.
아, 이 킬 부족하네.
까비.
끝났다. 끝.
지지 자러 가야겠다.
아, 근데 이게 말이 안 된다. 어떻게 이거를 못 먹냐 진짜. 아니 이거 연막, 아니 아니 이거 땡지한테 연막 받아가지고 이거 그대로 이으면 되는데. 아니 여기서 뭐 하냐고 지금. 뭐, 뭐 하는 거야 이거? 뭐 하는 건데 이게?
뭐야?
아니 너 연막 세 개 있으면은 저 돌 돌 쪽으로 시야를 가린다. 에라이. 아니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? 너, 너 능선에서 뭐 하는데 도대체?
아니 왜 나한테 뭐라 그러냐고.
뭐 하는
땡지 언니가 기절했는데.
아니 그 기절 전에 얘 잡고 나서 그냥 오른쪽으로 연막 있고 아래 단차 가가지고 얘한테 폭 가면 되잖아. 뭐 하는데 도대체? 와 진짜 개 답답하네.
근데 저 팀한테 뭐라는 거 좀 아깝긴 하다.
근데 그 롤랜덤 시키 하실 분?
아니 진짜.
나는 난 발로란트 하러. 준수님 발로로 발로 갑시다.
아.
안 해요 이 씨발 새끼야.
아니 왜?
존나 답답해.
아니 해리 언니 따고 간다고.
왜 웃겨요?
아니 아 진짜 나 이해가 안 돼. 얼타는 게 이해가 안 되네. 와.
아니 준수님 우리 저기 디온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끼죠?
족가요! 안 해요.
아니 왜? 아 왜 그래요?
고생하셨습니다. 여러분 재밌었습니다.
진짜 안 해요?
닥쳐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. 닥쳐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. 닥쳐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. 지 필요할 지 필요할 때만 찾는 미친 새끼 쓰레기 같은 놈. 지 필요할 때 찾는 개 씨발 쓰레기 같은 새끼. 닥쳐 이 쓰레기 새끼.
Yeah, I'm about to fade away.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's Monday. Something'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. All of a sudden I don't look at